어, 여보세요?
우리 잠깐 만나서 얘기 좀 하자.
음.
그럼 이따 봐.
소연이에게 이별을 예고받은 후 복잡한 마음으로 소연이를 만나러 가는 길에 문득 나는 그날의 우리를 보게 되었다.
예쁜 옷 고르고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십 분이 일 년 같았어. 몸에 힘이 없는 것 같아 고개를 들 수가 없어. 널 위한 이별 참 힘든 것 같아. 드라마처럼 나는 멋있는 이별 못했어. 웃으며 안녕 인사하고
미안, 많이 늦었지?
아니야, 나도 지금 방금 왔어.
진짜 다행이다.
뒷모습에 다리에 힘이 풀려
뭐야? 웬 꽃이야?
오는 길에 보이길래 하나 샀어.
아, 진짜? 고마워.
마음에 들어?
그리워지려 해. 어떻게
상훈이를 만나러 가는 길에 나는 우리가 함께 지낸 시간들에 대해 생각했다. 상훈이가 처음 회사를 출근한 날부터 더 이상 행복해 보이지 않는 순간들까지.
처럼 나는 멋있는 이별 못했어. 웃으며 안녕 인사하고 보내주고 싶었어. 떠나는 뒷모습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울었어. 오늘이 벌써 그리워지려 해. 여전히 미련이라서 가슴 깊이 박혀있는 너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얘기 좀 하자.
다음에. 아, 피곤해.
그래도 한 번만.
내일 하자고. 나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 먼저 잔다.
예전에 우리로 돌아가고 싶었다. 나는 그저 곁에 있어주기만 바랬을 뿐인데.
나는 그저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었을 뿐인데.
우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웃으며 안녕 인사하고 보내주고 싶어서 마지막 뒷모습에 용기 없이 손을 들고 너를 놓았어. 오늘이 벌써 그리워지려 해. 오늘이 벌써 그리워지려 해.
우린 결국 드라마처럼 멋있는 이별은 하지 못했다.